세 실수 에이비씨에 대해서 사차 함수의 도함수가 이렇대. 자, 그러면 도함수를 여러분들이 알게 됐는데, 그제? 음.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을 모두 고르시오 그랬고, 에이비씨가 같은 경우 A하고 B하고 같고 C가 같지 않은 경우, 그 다음에 에이비씨가 이, 어, 이러한 크기 순서일 경우, 자꾸 세 가지를 줬어. 그럼 도함수를 먼저 줬다는 얘기는 이거 갖고 너희들한테 뭐하게 할 확률이 크냐면, 미분된 함수의 그래프를 가지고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추측하는 문제. 그죠? 맞아? 미분된 함수의 그래프로 원래 함수를 추측하는 거야. 먼저 기역번 봅시다. A는 B는 C야. 그러면 f'x를 갖다가 선생님이 x 빼기 A의 전체의 세제곱으로 써도 상관이 없지, 그치? 왜? B를 A로 고치고 C도 A로 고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 녀석은 그림이 어떻게 나올 거냐면 이렇게 삼 차 함수의 그래프가 그려지면 되죠. 여기가 얼마지? A지, 그지? 이게 f'x야. 그러면 여기 값은 마이너스고 여기 값은 플러스잖아, 그치? 그러니까 여기서 무슨 값을 갖게 돼? A에서 극소값을 갖게 되지, 이렇게. 이렇게. 맞아요? A에서 극소값을 갖게 되는 이러한 상태의 에프엑스의 그림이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왜? 내려가고 영 됐다가 다시 올라가잖아. 됐어요? 그러면 지금 이, 이 그래프인데 여기는 무슨 정보가 없냐면 함수값에 대한 정보가 없어. 함수값 정보가 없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생긴 그래프가 나오긴 하겠지만, 어? 여러분들은 이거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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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른다는 거야. 알 수가 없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실근이 존재하겠지만 실근이 존재하겠지만 이때 실근 존재해 안 해? X축과 만난 점이 없으니까 실근 존재하지 않지, 그치? 따라서 얘도 알 수 없다. 기역은 틀리는 거야. 자, 니은번 가, 가. 니은번은 A는 B 그랬어. 어, A는 B야. 그러니까 나는 F'을 어떻게 쓸 수 있냐면 X 빼기 A의 전체 제곱에 X 빼기 C 이렇게 쓸 수 있지, 그치? 그러면 이거에 이제 미, 미분을 했으면 항상 습관이 뭐라고? 미분된 함수의 그래프 그려야 된다 그랬어. 여기를 A로 놓고 여기를 C로 놔도 상관이 없죠. 그지? 왜? 에이비씨 대수를 안 줬으니까.
그럼 이렇게 된단 말이야. 완전 제곱자리에선 튕긴다 그래서 그래프가 튕기지. 그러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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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잖아. 그치? 그러니 원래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면 선 따라 그랬지. 이렇게 선, 선 따고 내려오다가 올라가다가 다시 올라가는데 변곡된다 그랬어. 여기서 이렇게. 그죠? 아, 나, 나, 아, 내려가야지. 미안해. 왜 올라가? 내려가야지. 돌았다 지금. 그지? 딴 생각으로 잠깐 했어요. 음. 이제 내려가다가 변곡으로 내려가다가 또 다시 내려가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올라가는 거야. 그지? 그러니 이렇게 생긴 그림이 나와. 이 그림이야. 자, 그랬더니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에프에이 값이 영보다 작대. 에프에이가 영보다 작대. 이게 에프에이, 여기가 에프에이죠. 그죠? 이 에프에이가 영보다 작다는 얘기는 X축이 이거보다 위에 있어요. 이런 얘기야. 어? X축이 이거보다 위에 있어요. 이런 얘기야. 그럼 몇 점에서 만나니? 두 점에서 만나지, 그치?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가 참이 된다고. 이해돼요? 그 다음에 디귿번. 이번에 A가 B보다 B가 C보다 크대. 아니, 아니, C가 B보다 크고 B가 A보다 크대. 그러면은 F'X가 그대로 엑스 마이너스 A에 엑스 마이너스 B에 엑스 마이너스 C죠. 그쵸? 그림을 그리시면 이렇게 그려지지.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려보시면 얘는 선 따세요. 이렇게. 자, 여기는 내려오다가 내려오다가 올라가지, 극소니까. 다시 올라가다가 이번엔 내려오죠. 그 다음에 또, 또 내려와. 그리고 올라갈 거야. 자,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번에 뭐라 그랬냐면 에프비 값이 영보다 작아. 여기가 에프비거든? 에프비가 영보다 작으니까 X축이 여기 있다는 얘기지. 이렇게. 이게 에프비거든.
따라서 얘도 몇 점에서 만나? 두 점에서 만나지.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참이다. 이거.